이거는 정말 폐업해 보신 분만 통감을 하실 것 같아요.
폐업을 하고 나서 후폭풍이 엄청나게 컸던 거죠. 하나씩 지적을 하면서 그 지적한 부분을 보증금에서 다 까는 거예요.
<gasps>
저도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식품 제조 가공업을 했었습니다. 십 년 동안 운영을 하다가 폐업을 했어요.
네.
폐업을 하고 나니까 그 전에 몰랐던 걸, 아, 내가 이런, 이런 부분이 잘 못해서 폐업을 하게 됐구나라는 거를 알게 된 거죠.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아.
여러분들은 폐업하고 나서 후회하지 마시라고. 일단은 제가 폐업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절차가 좀 있었죠. 저희는 이제 공장이었다 보니까 이제 납품을 계약을 했던 업체한테도 해지, 해지를 통보하고 백화점에 있던 매장에도 퇴점을 하겠다고 신청을 하고 뭐 이런 절차들을 어, 거치면서 사실은 그동안에 투자했던 그런 비용들을 권리금이나 이런 걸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다 두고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었어요.
네. 네. 네.
그 다음번에 이제 바로 얘기가 나오는 게 직원들 퇴직금.
아하.
음. 저희가 이제 십 년 동안 운영을 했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 뭐 칠 년 차, 팔 년 차, 구 년 차, 십 년 차 뭐 이랬었어요.
네.
그래서 동시에 퇴직금을 지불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가장 타격이 컸죠. 폐업을 결정을 할 당시에는 물론 이제 퇴직금을 줘야 된다는 건 당연히 알고 있었지만 퇴직금 주고 또 매장이나 공장 같은 거는 또 원상 복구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네. 음. 네.
근데 이제 원상 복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처음에 이제 계약을 할 당시에, 창업을 할 당시에는 계약서에 어떤 조항이 있는지 꼼꼼하게 그렇게 잘 읽어보지 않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그 원상복구 하는 거에 대한 그 기타 조항이 엄청 까다롭게 구구절절 써 있었던 거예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원상복구에서 안에 있는 것만 철거만 하는 게 아니라 새로 인테리어까지 싹 해주고 나오는 상황이 됐던 거죠. 사실, 어, 폐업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그래도 더 이상은 이대로 진행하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폐업을 한 건데, 폐업을 하고 나서 후폭풍이 엄청나게 컸던 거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보증금을 정산을 받는데, 보증금 정산할 때 원복을 하고 인테리어까지 바꿨는데도 이제 건물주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부분이 잘 안 됐다, 여기도 잘 안 됐다 하나씩 지적을 하면서 그 지적한 부분을 보증금에서 다 까는 거예요.
<gasps> 진짜요?
근데 그게 방법이 없더라고요.
음.
애초에 처음부터 제가 그런 부분을 계약서를 꼼꼼하게 챙기지 못한 제 과실이더라고요. 아직 창업 전인 분들은 아직 계약을 하실 때 그런 원상복구에 대한 부분을 계약서에서 어, 면밀히 잘 살펴보시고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계약을 할 때 원상복구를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도 물론 계약서에 써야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 들어갔을 때 그 상황을 사진을 찍어 놓고 어, 거기까지 내가 원상복구를 한다라는 걸로 하시는 게 가장 좋죠. 그리고 나서 이제 폐업을 하고 나니까 이제 그렇게 큰 돈이 휘청휘청 나갔는데, 그러고 나서 바로 또 부가세를 내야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제가 폐업을 할 때는 부가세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부가세 내고 나니까 또, 또 있죠, 여러분 아시죠?
음. 뭐죠?
종소세, 종소세.
종소세.
그렇게 세금까지 다 내고 나니까 끝나더라고요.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약할 때 계약서 꼼꼼하게 안 본 부분. 네. 아마 대부분 계약할 때 계약서 꼼꼼히 안 챙겨보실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운영 방식에 대한 부분인데, 저는 사실은 매출을 목표로 잡고서 사업을 계속해서 매출 목표를 높이는 데 포커스가 가 있었기 때문에 순이익 관리를 그때 당시에는 하지 않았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순이익을 가, 관리를 잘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음.
제가 그거를, 어, 간과해서 어, 매출은 높았지만 남는 게 별로 없는 상황을 만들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은 매출보다 순이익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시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음.
또 하나는 이제 고정비 부담이 컸었어요. 제가 인건비도 많이 나갔고, 뭐 월세도 많이 나갔고, 그리고 수수료나 이런 그런 부분도 컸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고정비가 많이 나가는 마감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 별도의 마케팅 관련된 거를 제가 직접 해볼 생각을 그 당시엔 하지 않았었어요.
어.
그냥 전략 없이 무조건 돈을 주고 마케팅을 했어요.
음.
고정비도 높은 데다가 광고비 지출이, 어, 컸던 거죠.
음.
그렇게 제가 광고비에 큰 지출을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단골 고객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규 유입에만 신경을 썼던 거예요.
음.
그래서 신규 유입을 많이 시켜야 매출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광고에 큰 돈이 나갔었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아, 내가 재구매 고객 관리를 안 한 게 이렇게 큰 타격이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음. 이거는 정말 폐업해 보신 분만 통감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다시 시작할 때 똑같은 방식, 똑같은 생각, 똑같은 속도로 뛰어들기 때문에 같은 벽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지난 실패를 복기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단순히 망했다라고 결론 내리지 말고 왜 그랬는지, 어떤 부분을 놓쳤는지 살펴보세요. 쉽게 말하면 중고등학교 때 틀린 문제만 모아서 오답노트 만들었던 기억나시죠? 그걸 그냥 넘기면 다음 시험에도 같은 부분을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잖아요. 왜 틀렸는지, 어떤 부분을 놓쳤는지를 분석하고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 대비하는 거죠.
사업도 똑같아요. 장사가 안 된 이유가 메뉴 구성 때문인지 고객과 소통이 부족했기 때문인지 냉정하게 분석해야 다음에 같은 실수로 돈 잃고 시간 낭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 노트는 장사의 오답 노트라고 보면 돼요. 저는 운이 없어서 실패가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복기하지 않기 때문에 다시 실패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은 운이 따라야 한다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요, 운이 올 때까지 버티는 것도 실력이에요. 제 도전은 지난 실수를 발판 삼아 더 똑똑하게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단골 유지 관리도 알고 싶으시다고.
음, 네.
아.
지금 자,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다 그러면 단골분들 관리를 지금 현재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는지, 이걸 시스템적으로 만들어 놓고 운영을 하고 계시는지, 그냥 뭐 전 친절하게 해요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한번 온 손님을 다시 오게 만드는 전략으로 뭐 스탬프 카드를 하든지 아니면 적립 같은 걸 하든지 뭔가 방법을 아마 사용하시는 게 있으실 거잖아요.
아. 네. 아, 시스템이 없으시고.
그냥 친절하게 잘 기억해 놓습니다.
아.
좋아요. 제일 좋은 거는 잘 기억하고 싶으면 고객 설문을 먼저 해보세요. 고객들이 어, 우리 가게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리고 어떤 상황일 때 우리 가게에 오는지, 그 다음에 우리 가게에 왔을 때 뭐가 좋은지, 아쉬운 건 뭔지, 이런 부분을 고객한테 한번 설문으로 음, 질문을 해서 받아보세요. 그리고 그런 설문에 응해주시는 분들한테 어, 서비스로 뭐라도 드리면 어, 아무래도 기억이 남겠죠.
음. 음.
폐업을 먼저 주제로 잡았던 이유는 폐업을 하면서 새로 이제 전환을 해서 샐러드 샌드위치 매장을 하게 됐고, 근데 이제 폐업을 할 때 제가 아쉬웠던 거, 아, 이런 부분을 좀 잘 챙겼어야 되는데 싶었던 부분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 그 주제를 먼저 잡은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나서는 새로 오픈하면서 당연히 새로 오픈하면서도 백 퍼센트만 완벽하게 오픈하지 못했어요.
네.
또 마찬가지예요.
아하.
거기서도 또 놓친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 주제는 그때 놓친 건 뭐였는지, 그래서 그걸 어떻게 보완하면 좋은지에 대한 얘기도 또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게 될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어, 시간의 순서로 제가 이 주제를 잡은 거니까 대부분 비슷하잖아요. 뭐 폐업이 아니어도 하던 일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이 또, 예, 또 지금 어느 정도 중반이 넘어서 마무리를 준비하는 분들도 사실 계시긴 할 거거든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자영업을 한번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시 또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럴 때 말씀드린 부분들을, 어, 조금 감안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